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이제 시작할게요. 아, 많이들 오셨네. <coughs> 자,
야별동마님 추천 감사합니다.
보시면은 5연번이 이거 다들 보셨죠? 4대, 3대, 3대, 그리고 10대, 11번부터 15번까지 이렇게 있고요. 또 5연번이 17번부터 21번까지 있어요. 이번 주 추천기는 2호기입니다.
도룡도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추천 감사합니다. 자, 5연번들 자주 보시고,
G7티오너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엽수가 13번, 그리고 자, 어서오세요. 여기
영방0100님 추천 감사합니다.
11번부터 이렇게 있고 4번, 엽수가 4번, 여기 마찬가지로 32번부터 36번까지 엽수가 8번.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40번부터 44번까지 엽수가 9번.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는 그냥 한번 쓱 훑어보시고, 한번 띄워줘야지. 한번 연번도 한번 싹 훑어보세요. 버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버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한 번씩 다 훑어보세요. 연번들. 자기가 생각했던 번호가 여기 연번에 다 있는지. 자, 한 번씩 훑어보시고. <coughs> 여기도 마찬가지고 한 번씩 훑어보시고, 자, 이렇게 됐고요. 이제 끝수를 볼 건데, 자, 이번 주 끝수. 자, 이번 주 1끝은 한수 아니면 열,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한수 아니면 열. 두수까지는 절대 보시면 안 돼요. 1끝은 이렇게 한수 아니면 멸. 이거는 왜 그런지 여러분들도 대부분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모르시는 분 없죠? 어? 모르시는 분은 없을 거 아니야. 국끝도 마찬가지고. 자, 1끝에서 이번 주 봐야 될 끝수 번호가 우선은 여기 요거 3개, 요거 3개. 1끝이 나온다면은 요거 3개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요거는 약간 보험수 정도. 저 40일도 안 버렸어요. 40일도 버리면 안 돼요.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끝. 자, 이 끝은 솔직히 버릴 게 없어. 이 끝은 아직까지는 크게 버릴 건 없고요. 우선은 이 끝이, 잠깐만요. 이 끝은 우선 저는 여기 위주로 봐요. 여기 세 군데, 여기 세 군데로 여기를 봅니다. 이 끝은 요거는 살짝 보험수 정도. 근데 요거는 뭐 그렇게 썩 좋지 않아 가지고. 자, 3끝은 요놈 이렇게 보고 있어요. 3끝은 이렇게 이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3끝은. 자, 4끝은 지금 이렇게 보고 있어요. 네, 4끝은 나온다고 하면은 전 여기로 봅니다. 4끝은 여기. 자, 5끝은 저는 5끝 이렇게.
제주 경희 님 추천 감사합니다.
5끝은, 네, 5끝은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6끝. 아, 이번 주 6끝이 6끝은 한수 아니면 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죠? 응. 6끝 한수 아니면 멸. 저는 6끝이 나온다고 하면은 딱히 들고 갈 건 없는데 굳이 본다고 하면은 그냥 단대 6번 정도나 36번 이 정도, 이 정도로 봐요 저는. 16은 혼자 보세요, 상우님. 혼자 봐요. 야, 6번은 빼자. 6번. 야, 아유, 야, 보험수. 6번 그냥 보험수 정도만. 26은 아닌 것 같아. 26은 아닌 것 같아요. 26은 <laughs> 자, 7끝. 내가 안 돼. 6끝이 약해. 그냥 뭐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6끝은. 그닥 나온다고는 나는 별로 땡기는 번호가 없어가지고. 자, 우선 7끝은, 아, 7끝이 조금 애매한데, 우선 7끝은 요 7번, 7번, 27, 37 여기 정도만, 여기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 7끝. 7끝이 나온다 하면은 여기 17은 저는 안 봐요. 17은 안 보고, 자, 8끝. 8끝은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렇게 보고 있고, 이거는 그냥 2월수 정도. 여기서 딱 38이 문제, 38이 내가 이거를 알려드릴게. 여기서 생각하는데 보는가 17 들고 가실 거면 들고 가요. 예, 저는 안 보려고요. 굳이 17보다 27이나 37이 더 강한데 굳이 그거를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8끝이 뭐냐면은 2월수. 예. 2월수 38이 문제, 38. 요 38이 문제요. 자, 38이 뭐가 문제냐? 38이 나오고, 아, 이거 여기 밑에 제가 그거 알려드리는 거예요.
물소디님 추천 감사합니다.
38이 나오고 38이 2월이 잘 돼요.
음악인 김동희님 추천 감사합니다.
2월이 잘 됨. 이거는 대부분 아실 거야. 38이 2월 잘 되는 거. 그리고 38이 나오고 18 아니면은 28로 변형해서 잘 나옴. 자, 요거 잘 생각해 줘야 돼요. <clears throat> 요거 흐름 보시면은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아실 거야. 38이 2월이 잘 되고 38이 나오고 18, 28 중 변형돼서 잘 나와요.
그렇죠. 같이 나올 수도 있고 38하고 같이 나올 수도 있고 얘가 변형돼서 나올 수도 있고. 네. 팔끝을 조금 주의 깊게 보시는 거죠. 팔은 이거는 기본이야. 이건 기본. 이건 기본으로 머리에 숙지하고 있어야 돼. 38이 나오고 그 다음에 18하고 28 변형돼서 잘 나오고 아니면 같이 나와. 이건 기본의 기본이기 때문에 내가 굳이 이렇게 말을 안 해도 여러분들이 캐치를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국끝. 요번 주 국끝은 아시다시피 한수 아니면 한수 같아. 국끝이 내가 볼 때는 국끝은 한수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요거 세 개 다 봐야 돼 지금. 요것도 한수 아니면은 이월수, 이월수 여기 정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그렇죠. 2월이 잘 되지. 그러니까 38, 39, 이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영끝. 자, 영끝은 제가 보는 거는 지금 요 10번 하고 요 40번을 봐요. 이 정도. <laughs> 아, 한수구나. 아, 사끝도 이것도 한수 아니면 멸. <laughs> 자, 이렇게.
콩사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30은 많이 볼 거예요. 30 정도. 30. 30은 그 백회기 보시면은 보볼에 30번이 두 개나 있어. 백회기 보시면은 30번이 보볼에 두 개나 있어요. 그러면은 당번으로 잘 안 올라와요. 저도 그거 보고는 지웠어. 30번은 어쩔 수 없어. 그렇게 돼 있는 거를. 뭐 30번 두고 가실 분은 두고 가세요. 네, 저는 그렇게 돼 있어서 저는 안 들고 갑니다. 30번은 이렇게. 백회기를 보시면은 거기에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끼인수가 안 나올 때가 지금 되긴 됐거든. 끼인수가 튀어나올 때가 되긴 됐는데, 그 번호가 40번이잖아. 근데도 <laughs> 나는 두고 갈 거야. <laughs> 나 이거 40번은 두고 가야 돼. 끼인수가 40번인데 들고 갈 거요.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끝수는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니야. 원래는 40번이 제외 맞아. 40번이 제외가 맞지. 끼인수잖아. 약하잖아. 원래는 나도 처음에는 40번을 제외를 받다가 자동에서 자꾸 보여. 그래서 그냥 들고 가는 거야. 원래 제외가 맞아. 제외 보는 게 맞아. 제외를, 그래서 원래는 제외를 보는 게 맞긴 맞는데, 만약에 0번이나 이월수가 안 나오면은 40을 두고 가는 거를 권해드려요. 40번. 근데 제외를 보는 게 맞긴 맞아. 예. 근데 자꾸 자동에서 보여. 근데 이게 자동이 웃긴 게 너무 많이 돌아다니니까는 힘들어. 너무 많이 <laughs> 돌아다니니까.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궁금한 거 있으신 분? 궁금한 거.
오라이017님 추천 감사합니다.
<coughs> 아, 단대. 난 중간을 봐요.
중간하고 단대 여기 보이잖아, 여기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아. 단대는. 근데 뭐 단대로 너무 강하게는 8번은 아까 말씀 5연번 엽수라서 그냥 뭐 난 버리고 가요. 8번은. 이게 5연번이 어디지? 한수 아니면은 두수는 아, 그렇게는 두수까지는 만약에 10번이 나오면은 두수까지는 봐야 되고, 10번이 나오면은 근데 한 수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10번이 만약에 10번이 단번대 아니야. 10번이 단번대니까 10번이 나오면은 뭐 두 수까지는 봐야 되고, 야, 4번 생겼어요. 아까 보라고 했잖아. 11, 12, 13, 14, 15, 여기 4번. 또 5연번이 없어. 17, 18, 19, 20, 21. 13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단번대 40번대 9번, 32, 33, 34, 8번 이렇게 되어 있어요. <coughs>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5연번이 많아요. 와, 많으니까 여기서 살짝 조심해야 될 거 이 2번. 2번 요거 진짜 살짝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솔직히 2번 조금 살짝 조심해요. 2번 정도.
나 2번이 약간 의심스럽긴 해요, 지금. 2번이 의심스럽게 하고, 이번 주 멸구간은 없는 것 같은데? 없는 것 같은데? 이번 주 멸구간? 골고루 보긴 봐야 될 건데, 확실한 거 같은 경우는 이따가
행운가득 물결표 물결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2부 때 알려드릴게요. 2부 때. 2부 때 몇 개 강한 구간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우선은 이렇게 보셔. 아니, 다 이거는 뭐 어차피 공개하는 거니까. 네, 어서오세요, 행운가득님. 자, 이렇게 잘 보시고, 요 5연번도 잘 보셔가지고 찍으신데 도움 되시라고. 어차피 금요일 날 와가지고 저기 해야 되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1부는.